할렐루야. 오늘 시편 37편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떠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는 자들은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을 안 믿어도 잘 사는 것 같고 하나님을 믿으면 오히려 불편하고 손해보는 것 같을 때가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도 분명한 것은 의인들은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힘이 막강한 것 같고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는 속히 베임을 당할 수 없는 세상 권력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7절 말씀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죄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뜻대로 안 돼도 내 목소리를 낮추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주신 은혜가 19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족한 은혜가 분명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해결하기 원하는 나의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겁니다. 내 삶의 주체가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4절과 5절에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 초점 두고 있습니다. 자, 4절과 5절을 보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어떻습니까? 그가 그를 그가 이루시고. 그러니까 상황이 바꾸어지기를 바라기보단 그 상황을 바꾸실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비밀입니다. 바라기 여러분, 지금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묵묵히 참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 답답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자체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맞는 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37편을 보면 성도들의 삶에도 환난이란 말이 나오고요, 넘어짐이란 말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의 삶에도 환난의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넘어짐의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24절 말씀 때문입니다. 함께 읽어보죠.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자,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 뜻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넘어지지만 땅이 몸에 닿을 정도로 넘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할 수 있을 만큼 힘을 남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겸손의 훈련이겠죠. 그리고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붙드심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기서 기억할 것은 그럼 하나님께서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하시는 이유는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6절 말씀에 근거가 있습니다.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할 이유입니다. 완전한 빛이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뒤에 든든히 버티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을 빛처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완전한 은혜이고 완전한 축복이며 풍성한 은혜입니다. 그것을 반드시 주실 그날이 있다는 것이죠. 그걸 바라보며 지금을 견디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삶에 좋은 일만 있었나요? 좋은 일도 많이 있었죠. 감사할 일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속상하고 마음 상한 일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기도하며 우리는 여기까지 버텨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환난 같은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잠시 지나갈 것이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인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자가 아니라 의인들의 회복을 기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넘어질 수 있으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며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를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의인의 회복을 기대합니다. 그런 믿음의 삶, 기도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